자, 여러분들, 어, 이거 기능을 먼저 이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회사는 뭐 무공 이렇게 똑같고요. 그래서 법인 조정에서, 그죠? 우리가 뭐 요걸 가지고, 요 유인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책에도 이렇게 나중에 이론할 거 봐야 되는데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걸로 보시면 이 페이지가 될까요? 그죠? 이 페이지가 됩니까? 이 페이지 보면, 이 페이지로 보면 거기에 뭐 아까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있잖아요. 그죠? 그런 내용이 지금 얘기가 되고 있다. 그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가 그 다음 어디로? 그죠? 자본과 적립금 조정의 을표, 갑표, 이월 결손금까지, 그죠? 이렇게 흐름적으로 내려간다는 거다. 그죠? 그 내용이 왼쪽에 있는 세액 조정에 어디에 반영이 되는지를 지금 뭐 화면에 그렸던 거 비슷한 거죠. 그런 것들이 여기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뭐 그런 얘기구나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삼 페이지에 보면요, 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대한 얘기가 있고, 제시되는, 그죠? 사 번, 오 번 문제 있잖아요. 그리고 답이 그 육 페이지에 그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있는 있죠, 문제를 한번 해봐라. 그죠? 네, 그렇게 냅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를 제가 한 열 몇 개냐면 열다섯 개 정도를 만들었다. 그죠? 그래서 기출된 문제 중에서 좀 뭐 유념해서 봐야 될 부분이죠. 뭐 그런 것들을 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거 좀, 요거는 한 번씩 다 풀어보시고 뒤에 답을, 그죠? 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개별적 조정이라죠. 개별 조정. 그래서 뭐 이렇게 내는 경우가 일반적이잖아요. 이렇게 세물급에 보면 음, A형 이렇게 보면 연금액, 소득금액 이런 식으로, 그죠? 육 점 이렇게 내잖아요. 그죠? 예, 다음 기장된 자료를 가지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작성하세요 하면요, 여기에 있는 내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경과분 이자 수익은 미수이자 입금 불산입 규정이잖아요. 그죠? 그런 거 안 된다. 법인의 출자가 사택, 출자 임원이 아닌 사택에 임원이 사용하고 있는 임원의 사택 유지비는 안 되죠. 그죠? 개인적인 사택 유지비는 안 되고 건물관리로 처리할 거. 그거 다 부인입니다. 손금 불산입하고 상여 처분하고, 요거는요. 예, 우리가 대주주 개인으로부터 유가증권을 저가로 매입한 금액은 예외적으로 뭡니까? 차액 부분에 입금 산입한다는 거죠. 그죠? 얼마예요? 팔천오백 원 시세죠? 그러니까 천만 원 정도 저가 매입죠. 예, 입금 산입하고 천만 원 유보하면 되겠고, 환급금에 대해서는요, 자동차세 내고 환급금은 지금 문제가 안 되죠. 정기손금은 단기 입금이니까. 환부이자는요, 이십이만 육천 원 모두 이자 수익으로 했죠. 환부이자는 안 되잖아요. 그죠? 여기 지방세법상에 있죠. 우리 환, 지방세 환급금이니까 입금 불산입하고 기타로 처분하는 거. 아, 그런 것들을 출제한다는 거야. 요런 것들을 우리가 육 점이잖아요. 그죠? 아, 이런 거는 별 문제가 안 된다죠. 근데 갑자기 나는 어, 여기 굉장히 뭐가 많이 있네요. 얼표도 있고 가표도 있고 할 거 있고 많고.
어, 지금 문제가 다시 좋은 게 있네요. 을표 연습도 가표, 을표, 가표가 굉장히 사이드 주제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굉장히 있죠. 이런 걸 건드리네요. 전체적인 어? 을표, 가표도 있고, 뭐 그냥 툭 열었는데 이건. 그다음에 이것도 뭐야? 연금 인력개발비 있죠. 발생면세표 있죠. 그거는 지금 우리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럼 또 뭐 있나? 앞에는요. 좀 큰 주제 없나? 아, 이제 여기 있네요. 수익금액 조, 조정명세표하고 대손충. 여러분 출제될 확률이 굉장히 높, 높네요. 육십오 회를 나중에 꼭 제가 해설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문제 놓을 게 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죠? 소멸시효가 없으면 좀 할만해요, 솔직히. 딱 보면 느낌 보니까, 음, 할만하고, <laughs> 그죠? 그렇게 보면 돼요. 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한 칸 있잖아요, 또. 네, 요건이 되는데 뭐야? 회사가 얼마로 계산한 거야? 천 원의 비만가액을, 원래는 이백이잖아요, 그죠? 이백을 날린 게 아니고요. 천 원만 했으니까 손금불산입 천 원 비만가액이 없잖아, 그죠? 그것도 이제 딱 만들었다는 거다. 그것만 하면 넘어가면 이거 어렵지 않는데요. 그죠? 회사가 하는 거 이거고. 이거 쉬울 것 같아요, 지금 볼 때. 느낌에. 탁 그냥 느낌이 오는데 이 정도면 쉽다. 소멸시효 완성이 전기에 뭐 반영되지 않았다면 좀 꼼꼼하게 저 긴장하자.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렇게 해서 좀 축축 지내면 되는데요. 좀 연습하면 돼요. 제가 걱정하는 건 이게 아니라서요. 예, 제가 걱정하는 건 이게 아니고요. 이 앞에 뭐 이런 거 좀 잘할 것 같으면 오히려 못하고 또 이 가산세 어디 있어요? 딱 보면 바로, 그죠? 과세 표준이고 가산세 없나? 어, 뭐 이렇게 쉬워, 그러면. 나머지는 가산세 없네요, 그죠? 예. 그 가산세 같은 거 했을 때 좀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 뭐 할만한데, 그럼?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이 회계처리 있잖아요. 네 개 있잖아요. 응? 할 수 있냐, 이거죠? 이거 말이 좀 어렵잖아요, 그죠? 어, 이거는 어렵지 않고 이것도 할만하고, 뭐, 이것도. 이게 문제, 문제네. 출자 전환에 대한 거. 그런 재무회계적 개념이 있잖아요. 그죠? 좀 업 시켜야 될 거. 뭐, 그 정도만 하면 이거 되겠습니다. 아, 뭐 하여튼 본주제로 가서 지금 괜히 뭐, 이걸, 그죠? 하다가 또 이쪽으로 막 강의해야 되니까. 지금 그래서 제시된 자료 있잖아요. 그죠? 거기 보니까 열, 그 뭐야. 열다섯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얘기가 해봐라 하고 하면 그냥 여러분들은 이 뭐 여러 가지 첫 번째 보면 딱딱 보고, 그죠? 논점이 또 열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첫 번째 보면 어때요? 일 번 문제는 서비스 문제고요. 예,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지출이고, 두 번째가 여러분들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두 번째가 좀, 그죠? 어렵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는 그러니까 회사가 주식 할인 발행 자금으로 해야 될 거라, 그죠? 신주 발행비를 결국은 우리가 비용으로 처리했으니까 손금불산입하고 기타 처분된다는 거예요. 뭐 그런 정도를 아시면 됩니다. 삼 번도 뭡니까? 예외적으로. 그래서 입금불산입, 그죠? 원래는 예, 입금불산입 기타 한다, 그죠? 요 얘기가 여러분들 보면 나중에 지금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요거 지금 하는 건데 여기 있는 거 쭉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 대한 문제는 풀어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하려는 게 아니고 뒤에 답 다 달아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유보 감소, 유보 기타 있잖아요. 한번 지금 풀어보세요. 이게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뒤에. 예, 그래서 그거 입력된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의미 있는 게 있어요. 제가 볼 때 이것저것. 제가 이미 그 수업 시간에 많은 걸 있죠. 이 얘기를 다 풀어드렸던데 그 중에서도 약간 논점이 될 수 있는 거 있죠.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어, 좀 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요거 되고, 그 다음에 뭐가 문제냐면요. 요거 소득금액 조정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가 뭡니까? 자본과 적립금 조정 명세표. 여기에 딱 가면 뭐예요? 여기에서 유보만 지금 끌어온단 말이에요. 유보에 있는 얘기가 쭉쭉 끌어온다 이거죠. 감소라는 부분이 뭐예요? 추인된 거야. 여기에 증가가 단기에 유보 발생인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는 손금, 플러스는요, 입금의 조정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금액이 뭡니까? 이건 동시에 일어난다 했더니 삼천이 되고 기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해서 간출이니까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봐야 될 것 같고, 가표가 뭡니까? 예, 세무상 자본에 대한 부분이다, 그죠? 여기에 대한 이해를 나중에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월 결손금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붙어 있다, 그죠? 그래서 이월 결손금이 여기에 대한 얘기, 요걸 좀 해봐야 돼요. 할 줄 알아야 돼요. 이월 결손금이 아주 기퉁한, 기, 아주 사이드 문제니까요. 우리가 이걸 좀 이해를 해서 여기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있죠. 요거 한번 보죠. 전체적인 거 보면 우리 세액 계산을 할 때, 제일 처음에 세액공제 받으려면요, 세액공제 조정 명세표 삼 있죠. 삼만 신경 쓰라 이거죠. 다른 건 출제된 적이 없잖아. 삼 하고 삼 들어가서 공제 신청서 받고, 그죠? 여기에 있는 거 단기 공제하고 여기에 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밑에 연금 인력개발비는요, 별도로 있잖아요. 그죠? 별도로 있죠. 연금의 발생 명세표는 별도로 있고 최저한세 여기까지 혹시 그죠? 받아먹는 여기까지 연동하는 개념이다. 그죠? 그 다음에 원천 납부랄지 이런 것들은요, 뭐 할 것도 없고요. 가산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 있잖아요. 다 보여드린 부분이 바로 법인세 과세표준 세액조정에서 두 번째가 되겠어요. 여기에 전부 다 뭡니까? 예, 다 하는 서식 요까지가 전부 다 여러분이 커버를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알겠죠? 뭐 그래서 그런 내용들 좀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최저한 자본과 적립금 조정 명세표 있죠. 을표 정도는 한번 하고 조금 쉬도록 할게요. 여러분 책 칠 페이지 한번 보세요. 칠 페이지 보면 음, 여러분들 유인물 칠 페이지 하단에 칠 페이지 보시면 을표가 있습니다. 그죠? 을표에 보면 지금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제가 있죠. 거기에서 의미하는 바를 여기 얘기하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자본적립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서 이렇게 나와요. 기존의 자료는 무시하고, 그죠? 그러면 무시하란 말은 이걸 뭡니까? 전부 다 어떻게 하라고요? 전체 삭제를 하시면 없어집니다. 왜냐면 이런 내용이 자기의 세무조정에, 그죠? 앞선 세무조정에 영향을 주니까 그것만 할 때는 단절해서 있죠. 별도로 물어봐야 되니까 기존 자료는 삭제하고 해보세요 하면 깨끗하게 하라는 말로 의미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과목 및 사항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바로 뭘 적는 칸일까요? 바로 지금 틀어져 있는 자산부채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할 때 외상 매출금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뭡니까? 뭐 대손 난 거, 잘못된 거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계정, 자산부채 계정부터 먼저 적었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비용으로 치면 비용이 와버리면 이게 잔액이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세무조정할 때 비용으로 하면 안 돼요. 그죠? 입금 불산입이면 거기 영향을 준 자산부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계정하고 세, 재무회계 계정하고 붙였을 때 세무상 어, 금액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대원칙은 뭐다? 그래서 예, 자산부채의 계정이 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틀어져 있는 거 온다. 근데 이거는 어떤 에프엠이 있는 게 아니라 전기의 자료 있죠. 우리 세무조정 계산서를 펼쳐놓고 전기의 잔액이 얼마인지를, 그죠? 거기에 형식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 이걸 꼭 제처럼 안 했다 해서 틀린 건 아니다. 그죠? 알아먹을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원칙이 뭔지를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뭐 뒤에 뭐 자료 가지고 할 건데요. 하여튼 여기에 있고 기초잔액은 뭘까요? 기초잔액은 전기로 보면 뭡니까? 기말에, 그죠? 세무조정 해서 나타난 있죠. 잔액이 되죠. 틀어져 있는 잔액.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게 아니겠습니까? 기초잔액 있고 단기에 뭡니까? 추인된 거, 다시 발생한 거, 그리고 다시 잔액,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자체에서 뭡니까? 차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게 부호가 뭡니까? 마이너스고 얘는요 플러스가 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처음에 마이너스인데 여기에, 그죠? 감소를 추인하면 마이너스 똔똔 이렇게 되니까요. 그걸 한번 어떤 의미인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칠 페이지에 보면 밑에서 세 번째, 네 번째 보면 이렇게 박스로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추인 시점에 어떻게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걸 책으로 설명하기 힘들고 그냥 말로 하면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있는 있죠. 사례를 가지고 있죠. 우리 얼표를 한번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해설 강의를 해드릴게요. 요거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이건 뭐 기출 문제인데요. 자료 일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정기분에 있죠. 정기 자료가 있네요. 우리 얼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포커스를 가야 될 거는 뭘까요? 바로 제일 있죠. 기말잔액 있죠. 지금 보면 기말잔액이 천삼백 보입니까? 아니, 오백을 가지고 안 돼요. 어떤 분은 여기 오백을 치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전기 잔액이니까 전기 말의 잔액이 여기 기초가 되는 개념이니까 천삼백, 천삼백 있잖아요. 그죠? 그 금액이 여기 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단기에 발생하는 세무조정 자료 두 개를 가산하고 입금 조정을 주잖아요. 그 중에서 유보만 딱 뽑아내가지고 여기에서 추인할 건 추인하고 뭐야, 발생할 건 발생해서 잔액을 얼마나 남는지 이렇게 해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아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한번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다가 대손충당을 치면요, 여기에 한도초가 이렇게 나타나고 기초잔액은 삼백 이렇게, 여기에 해당되는 건 재고자산 평가감 기초가 보면 천만 원, 그 다음에 외상 매출금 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천만 원, 선급비용, 음, 선급비용이 지금 마이너스니까요. 뭐 하여튼 뭐 보험료인지 모르겠다, 그죠? 기타 선급 뭐 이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일단 여기에 보면 그냥 있는데, 만약에 정 이 부분이 점수 코드가 없, 없, 없는데요. 찝찝하다면 그냥 이렇게 선급비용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마이너스 뭡니까? 이거는 손금이네요. 이렇다는 걸 아시겠다, 그죠? 이렇게 딱 스타트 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 스타트, 그죠? 전기 자료를 기초에 딱 옮겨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마이너스라는 건 손금, 나머지는 입금 조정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회사에 틀어져 있는 금액은 천삼백이다, 그죠? 여기서 단계 증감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해보겠습니다. 밑에 하단에 있는 자료부터 입금 가산하고 손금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중에서 여기에 기록될 수 있는 대상은 유보와 마이너스밖에 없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유출이나 이런 거는 여기에 기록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대손충당금 한도초과 오백이다, 그죠? 그럼 단계에 뭡니까? 증가했겠다, 그죠? 음, 증가할 거고. 두 번째, 증빙불비 접대비, 우리 손금불산입 하고요. 기타 사유출입니다. 넘어갈 것이고요. 접대비 한도 초과, 기타 사유출, 임원퇴직금 한도 초과에 우리 상여처분하고요. 그럼 재고자산 평가 감은요, 감유보니까, 그죠? 재고자산 평가 감이 뭡니까? 단계에 얼마가 발생했냐면 칠백오십 이렇게.
됐다, 그죠? 당기에 새롭게 발생한 걸 여기 적습니다. 그죠? 새롭게 발생한, 유보 발생한 거 좀 적는다, 이 말이에요. 자, 송금 한번 볼게요. 밑에 보니까. 과목 대손충당금 한도수가요. 그러니까 삼백이 뭡니까? 정기분이 지금 추인된 논리다. 그죠? 삼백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뭡니까? 같이 삼백을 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삼백을 치면 여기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동적으로 이것도 하면 똔똔이 되는, 그죠? 그런 입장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치는 게 아니고 여기 삼백을 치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동으로 없어지고 오백이 생겼다. 이렇게 보면 돼요. 마이너스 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정기재고자산 평가감. 평가감 천만 원이니까 여기도 어떻게 됩니까? 압류분 추인됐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외상 매출금은요. 당기, 그죠? 대손요건으로 손금 산입되었다니까 여기도 뭡니까? 그래서 요 금액이 될 거다. 그죠? 뭐 그런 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 선급 비용이 없어졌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인됐다면 유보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니까 뭡니까? 유보니까 지금 유보 감소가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 어떻게 쳐야 될까요? 없앤다는 말은 마이너스 천만을 쳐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없어지지. 왜냐면 이 자체가 마이너스 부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치면 뭐야? 플러스가 돼가 얘가 없어진다는 개념이에요. 요걸 없애 힘들어하는 분이 있는데요. 똑같이 금액을 없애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 제시되는 제 자료를 가지고 지금 뭐 답은 요거지만요. 요거시지만 제시되는 자, 자료를 가지고 요걸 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뒷장에 있는 있죠. 가표 부분은요. 음, 가표는 조금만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쉬었다가 해보겠습니다.